하이님들 오늘 할 거 열매 뽑기. 이번에는 레전더리가 나오길 빌며 일단 1. 오빠 좋아. Common. 아, 제가 잘못 뽑았다. 과연 삼트. 어, 쿠롱쿠롱? Common. 쿠롱이랑 다음. 제발 레전더리. 요번 열매, 참고로 열매 뿌릴 때는 이거 열매 뿌리기 이벤트는 제가 레전더리가 딱 한 번 이상 나올 때까지만 합니다. Uncommon. 고무고무. 과연 레전더리 아니면 다 무시해. 아니, 어차피 common 볼 거 다 봤어. Common, uncommon, rare 볼 거 다 봤어. 아, 이건 이제 안 되네. 다음. 제발 레전더리. 더 이상 잼 모으기 힘들어. 아, 참고로 이거 200번 이상 뽑았는데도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Common. 아, 저 이거 쓰레기 나네 계속. 지금까지 common. 지금 20번, 아니 거의 200번 가까이 뽑았는데 일단은 레전더리조차도 못 봤거든요. 레전더리 리을조차도 못 봤기 때문에 지금 과연 common. 아, 진짜 이분 저분 죽일까? Uncommon. Legendary 나와라. Common. 아, 참고로 이거 피닉스도 레전더리가 맞긴 한데 그 뭐냐, 피닉스는 제가 그 뭐냐 상점에서 팔 때 산 거라서 이건 열매 먹는 걸로는 제외됩니다. Common.
레전더리 제발! 근데 이거 200번 가까이 뽑았는데도 레전더리가 안 나오는 거면은 차라리 레전더리 사는 편이 낫잖아요. 제발 레전더리. 잠깐만. 이거 어차피 레전더리 이거 82번째 해가지고 안 나오면은 이거 다 뿌릴 거라서 낭비되는 거 없이 잘 할 거기 때문에 걱정 마시고요. 제발 레전더리, 제발 레전더리. Uncommon. 패스. Common. 패스. 제발 레전더리, 제발 레전더리. 아니 진짜 해왕류 검처럼 거의 뭐였더라? 몇 트더라? 나 거의 어제만 15트 했는데도 해왕류 그 뭐냐 고대 3들이 안 떴는데 여기서도 레전더리 안 뜨냐? 15트 고대 3도류도 안 떴는데 설마 여기서 레전더리 안 뜨겠어? 일단 flag부터 시계 꽂고 가자. 똑같은 열매. 뭐야, 살 수 있나? 아, 로벅스로 그거 레전더리만 무조건 나오는 거 그건가? 이거 한 번에 뽑을 수 있는 기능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Uncommon. 과연 common. 아, 제 숨 뽑아다가 저 드래곤 열매 내가 강탈해 버리고 싶다. Common. Common. 이거 거의 보니까 common과 uncommon은 거의 60대 30인 것 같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일단은 그건 마그마 열매. 아, 마그마 열매 먹고 싶은데 내가. 솔직히 마그마 열매는 은근 좋아가지고. Common. 마그마 열매는 은근 좋아가지고 솔직히 갖고 싶긴 한데. 그러면 나중에 시참할 테니까 들어와 주세요. Common. 아, 참고로 이거 다 뽑은 다음에 한 번에 다 뿌릴 거니까 좀 기다려주세요. Common. 이거 모은 다음에 한 번에 싹 다 뿌려버릴 거라서.
레어다. 5페 5페. 여기다 5페 5페 떡상한다고 했는데. 방금 레전더리 봤죠? 와, 오늘 레전더리 보네 진짜. 아, 맞다. 이분 시청자시지? 트위치 시청자. 님님 방금 레전더리 봤음? 레전더리 지나간 거 봤음? 아, 오늘 레전더리 뜰, 아니 레전더리 봤으니까 오늘은 레전더리 본 거니까. 아, 솔직히 봤으면 오늘 운 엄청 좋은 거죠. Common. 과연 솔직히 레전더리 봤으면 진짜 운 좋은 건데. 아니 솔직히 지금까지 레전더리의 리을도 못 본 놈이 레전더리의 리을이 나라도 봤으니까. 그쵸? 님도 좀 지나간 거 봤죠? 핫초코님 안녕하세요. 저 핫초코님 혹시 그 뭐냐, 이거 열매 뿌리는 거 받으러 오신 건가요? 저기요 핫초코님. 좀 딜이, 아니 좀 지네 타임. 네, 열매 받으시러 온 거 아니셨나요? 지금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레전더리 나올 때까지 gem으로 뽑아가지고 안 나오면은 gem으로 뽑았던 열매는 일단 싹 다 뿌리고 레전더리 나올 때까지. 아, 레전더리 열매는 드리고 싶어도 못 드릴 것 같아요, 저는. 이거 하는 거 목표 자체가 애초에 레전더리 열매를 보는 거라서 제 레전더리 열매를 뽑을 수 있다라는 걸 보는 거기 때문에. 오, 레어 2연속 운 좋아. 이글 이글. 오, 운 좋아, 오늘. 나쁘지 않아. 아, 빛빛? 잠시만요. 마그마. 푸른? 죄송해요. 빛빛은 안 나왔어요, 아직. 넵. 잠깐만. 아직 빛빛은 안 나와가지고. 아, 전설의 흔들코인. 저는 지금 세세코인으로 탔고 있기 때문에. 아, 참고로 이 세세는 상점에서 산 겁니다. 제가 직접. 아, 흔들코인 정말 괜찮다고는 하는데 글쎄 좀 불안해가지고 흔들코인은. 컴만.
Uncommon. 네, 공섭입니다. Uncommon. 아, 근데 이거 빛빛도 안 나올 것 같은데, 너무. 오반데? 레전더리 지나간 거 딱 한 번만 써, 어떻게 된 게. 아, 레이드는 이거 다 뽑고 뿌린 다음에 돌 거예요. 가스 열매예요, 이게? 아, 가스는 내가 한번 타볼까? 가스 열매 진짜 좋다는데. 안 나온다에 한 표 누구세요? 밴 시켜버립니다. 진짜 안 나온다에 한 표 거신 분들 진짜 안 나오면은 님 밴 시켜버릴 거예요. 방금 레전더리 봤죠? 방금 레전더리 봤죠? 방금 레전더리 지나간 거 봤죠? 오늘은 진짜 운 좋은데? 키리나 hi. 오랜만. 방금 뭐 나왔지? 야, 빨리 디코방으로 들어와봐. 야, 키리나 빨리 디코방으로. 얌마. 아. 어떡하죠? 잠시만요. 야, 키리나, 디코방으로 와. 왜? 왜 있냐? 빛빛 열매 뽑아드렸고. 뭔 일 있냐? 아니면 네 누나가 뺏었어, 컴퓨터? 그때처럼? 네, 방금 빛빛 나왔고요. Uncommon. 과연? 레어 또? 이글 하나 더. 오케이, 마음대로 해. 야, 아니면 너도 열매 받으러 올래?
아, 참고로 레전더리가 안 나온다고 말하셨던 분들은 채팅 돌려보고 싹 다 밴할 거니까 걱정하지 말아주세요. 충분히 그 정도 인내심은 돼요. 키리나야, 제발 조용히 해줄래? 레어. 레어 또 빛빛이다. Uncommon. 아니 근데 레전더리가 지나간 걸 본 것도 오늘 운 진짜 좋은 거기 때문에. 레어 또 나왔네. 솔직히 레전더리 지나간 거를 본 것도 은근 운이 좋은 거기 때문에. 아니 진짜 레전더리 지나가는 거 보기 엄청 힘들어요. 이글인가 보네. 아, 흔들흔들? 흔들 있을걸요 저 아마? 오페, 독. 흔들 있을 텐데. 어디 있지? 뭐야, 흔들 있다. 흔들 있어요. 자, 레전더리 안 뜬다고 하신 분들 참 기대가 많으시죠? 휴? 아, 흔들 있어가지고 안심하신 거구나. Common. 뭐, 키리나야, 네가 뭐냐. 아니, 너도 같이 밴 당할래? 그러면은 위로가 될 것 같은데. 전 레어 떡 있음 참가다오. 아니, 니마, 이거 레전더리 한 번이라도 뽑아보기 컨텐츠거든요? 아니, 나 어차피 나 세세니까 레전더리 뽑으면은 이거를 막 가장 마지막에 뿌려야 되겠다. 진짜 레전더리 나오면은 내가 뿌린다. 어차피 난 세세코인 탈 거라서. 어? 아니, 너 제가 불쌍하다고 해가지고 할 거라면은 너도 같이 가는 게 어때? 불쌍하면 같이 가줘야 되는 게 낫지 않을까? 아, 세세. 리얼 레전더리 나오면은 난 진짜 마스크 쓰고 모자 쓰고 안경까지 쓴 다음에 그랜저 바로 바친다 내가. 아니 그냥 그랜저 바로 바칠 거야 난. 진짜 레전더리 뜨면은 나 그랜저 바로 바칠 거야. 자, 레전더리 안 뜨신다고 하신 분 누구더라?
킹피스 해킹당해. 그건 좀. 진짜 신기할 정도로 레전더리 하나도 안 나오네. 방금 보였다고요, 레전더리? 솔직히 방금 레전더리 봤죠? 방금 레전더리 봤어요. 방금 레전더리 봤어요. 알았어요. 밴 안 할게요. 레전더리 4번이나 본 기념인데 밴하긴 조금 아깝기도 하고. 물음표? 왜 또 레전더리 방금 봤어요? 아닌데? 레전더리 방금 안 봤는데? 아니, 못 봤는데? 레어. 레어는 진짜 충분한 것 같다. 이거였나? 나도 열매 받으러 아까 지금. 딱히 좋은 열매는 아니지. 야, 잠깐만, 너 레전더리 아니, 님들아, 나 생각났어요. 님들 제 말 좀 들어봐요. 키리나가 그 전에 이거 열매 한번 뽑았는데 바로 레전더리가 나왔거든요. 그 열매 몇 번 뽑자마자 바로 레전더리가 나왔었거든요, 예전에. 모르는 척하지 마라. 나 다 기억한다. 진짜 기만의 끝판왕이네. 진짜 키리나 기만의 끝판왕. 6제 안에 나올 수도 있어. 이거 확률이 6제 안에 나올 수도 있음. 이거 확률상 6제 안에 나올 수 있음, 근데 솔직히. 아, 맞다. 나 해킹 당했었지? 자, 4, 레어. 나쁘지 않아, 레어도. 그럼. 가라, 키리나의 기만! 나와라, 레전더리! 키리나의 기만을 사용하겠다. 그러니까 나와줘. 키리나가 기만했던 그대로의 감정을 느껴줄 테니까 내가. 아, 그게 제가 컴퓨터가 좀 많이 안 좋아가지고. 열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뜨!
와, 드디어. 어? 뭐지 이건? 이거 어떻게 쓰는 거지? 드디어 뽑았다. 용. 아니, 내가 뽑은 건 아니고 솔직히 시청자가 준 거긴 한데. 와, 진짜 너무 힘들었다. 원래 이분이 받기로 했는데 못 받으셨다는 이분도 화이팅. 아, 맞다. 키리나 일로 와봐. 키리나 일로 와. Come on. 엠마. 야. Come. 잠깐 따라와봐. 너 이거 필요하다고 했잖아. 잠시만요. 옆으로 가주세요. 키리나가 필요하다는 열매 주려고 한 건데. 이거 필요하다고 했지. 자, 일단 재설정 한번 한 다음에 녹화 끝!